대통령 선거가 끝나자 이제 사람들의 시선은 오는 유월 일일 열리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쏠립니다. 선거가 칠십 일 이상 남았지만 대구에서는 벌써부터 스무 명 안팎의 후보들이 예비후보로 이름을 올리고 표밭을 누리고 있습니다. 보도에 천혜열 기자입니다.
지난달 일 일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된 이후 대구에서는 지금까지 스무 명이 등록을 마쳤습니다. 대구시장 예비후보에는 한민정 정의당 대구시당 위원장이 가장 먼저 표밭을 다지고 있고 정용 전 대구시의원이 국민의당 소속으로 뒤를 쫓고 있습니다. 서구청장 선거에는 무소속 김도현, 서중현 예비후보가 출마를 결정했습니다.
전자에 중도 사퇴한 거는 참 백 번 사죄드리고, 예. 그것을 어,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더욱 열심히 해서 우리 서구 어, 미래의 걸음이 되고 싶습니다.
남구청장 선거에는 정식원 전 대구 남부경찰서장이, 달서구청장 선거에는 안대국 달서구의회 부의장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지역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일 잘하고 힘있는 구청장이 필요합니다. 경륜과 역량을 겸비한 구청장은 추진력부터 다른, 다르다는 것을 직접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대구시의원 선거에는 달서구 제이 선거구의 국민의힘 장재홍 예비후보가, 달서구 제삼 선거구의 국민의힘 이관석 예비후보가 활동 중입니다. 시군 구의회 선거에는 중구 가선거구 무소속 강상일, 남구 다선거구 무소속 문해청, 달서구 가선거구 국민의힘 황국주 예비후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 대구에서는 모두 백오십육 명이 선출됩니다. 본후보 등록까지 두 달도 남지 않은 상황. 서둘러 등록을 마친 예비후보들은 유권자에게 얼굴을 알리기 위해 일찌감치 표밭을 누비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천혜열입니다.